쫓겨날 집을 대출로 다시 사라고 이야기하는 정부입니다. 빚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전세사기 피해를 당한 이들에게 최대한 부담을 줄인 월세주택으로 좀 장기로 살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거주주택 우선 매수권을 추진한답니다. 저리로 대출해가지고 빚내서 다시 그 집을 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빚내서 버티라는 정책을 정부가 계속 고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게 뭔가 싶은 거죠. 좀 제대로 된 정책을 내비칠 생각은 없고 그저 그냥 사람들에게 계속 빚내라는, 빚으로 전전긍긍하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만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뭐 저런가 싶은 거죠. 앞으로 많은 빚을 진 사람들이 더 힘들고 더 어렵게 살 게 분명한데 지금 저렇게 저금리로 대출해준다. 과연 그게 계속 저금리가 지속이 될까? 알 수 없는 거죠. 전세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에게 실질적인 추가 방안을 논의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정말 그러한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빚의 수렁으로 밀어넣는 정부다라고 하는 댓글이 맞는 것 같은 거죠. 전세 사기를 당한 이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날까 걱정이죠. 걱정입니다. 그들이 빚수렁에 내몰린다라고 하는데 어쩌자고 이러는 걸까요? 어쩌자고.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쫓겨날 집을 대출로 사라고 한다. 저게 뭐냐라는 거죠. 참 걱정입니다. 걱정이고 더 걱정입니다. 피해 주택 임차인에게 우선 매수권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경매유예 조치도 하고 범죄 수익 전액을 몰수하고 법률 심리 상담 제공 등 추가 대책을 확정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게 그 피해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이제 줄 수 있는 걸까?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관심을 보인다라는 것 자체는 조금 긍정적이긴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대책도 강구하겠다라고 합니다. 추가 대책도. 하지만 전세사기 피해 급한 불은 끄겠지만 불씨를 잠재우기는 어렵다라고 합니다. 우선 매수권은 빚만 늘린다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래저래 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우선 매수권은 아예 생각도 없는 카드랍니다.
참 씁쓸하죠. 씁쓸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정부가 내놓은 대책을 악용한 케이스들이 나오고 있답니다. 경매주택을 매입한 일병 낙찰꾼들이 대출 상환이 어려운 피해자들에게 접근해가지고 정부 지원의 저리 대출을 받아서 다시 전세 계약을 하자고 꼬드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래저래 좀 황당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뭐다? 전세 사기, 깡통 전세 피해자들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실질적인 방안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실질적인 방안. 피해자 구제 특별법을 제정하라는 피해자들의 얘기들도 많습니다. 잘 살펴봐야 되겠죠. 그냥 입으로만 떠들어대고 말로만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참 많은 생각들을 해봐야 됩니다. 전세 사기범들 사기죄에 대한 형벌을 높여야죠. 전세 사기 최소 30년 이상으로 아주 과도하게 처벌 형량을 늘려야 됩니다. 그러면 없어진다라고 얘기하죠. 이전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때 너무 많은 그 전세 대출을 해줬던 탓에 저렇게 된 거죠. 씁쓸하죠. 씁쓸해. 집값 거품 만들어가지고 건설사, 은행, 투기꾼, 정치인 전부 다 헤쳐먹고 국민들은 빚의 수렁으로 빠뜨린 거죠. 땀 흘리고 이래가지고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집값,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을 저렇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거죠. 참 별 생각들이 다 듭니다. 뻥튀기 되던 집값이 제자리로 이제 되돌아가다 보니까 서서히 문제가 이제 터져나오고 있는 거죠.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많이 생각해야 되는 거죠. 앞으로 전세 사기가 계속 발생할 건데요. 그럴 때마다 다 저렇게 세금으로 다 할 거냐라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에 집값 잡는다고 엄청 헛짓거리 했던 것들이 이제 많은 생각들이 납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많은 생각들을 해야죠. 사기꾼들을 잡아야 되는 건 확실한 거고, 그리고 저 전세 사기를 당한 이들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지도 참 고민스럽겠습니다. 소유권 외양간 고치기라는 비난도 있다라고 하지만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도 어디까지일까 참 많은 생각들이 들죠. 확실한 건 앞으로 전세는 상당 부분 줄어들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합니다.
전세자금 대출 자체를 좀 없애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이 없으면 월세 살아야죠. 전세가 웬 말입니까? 그리고 매매와 월세 양분화된 시장으로 좀 흘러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확실한 건 뭐다? 부동산 관련해서 너무 많은 폐악질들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가지고 다 해결을 하고 뭐 하나로 모든 걸 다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입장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전세 사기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사기당한 걸 전부 다 정부가 보상해 줄 수 없다. 문제의 본질은 현행법의 허점을 노리고 사기를 친 사기범들을 강력하게 처벌하는 거다. 그리고 피해를 당한 이들에게 저러한 일이 뭐 모든 것들을 정부가 다 해결해 줄 수 있다. 정부에게 모든 걸 다 해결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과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의견들도 있다라는 거. 그것 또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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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으로 모든 걸 보상할 수 없다라는 거죠. 보이스피싱이나 다단계 사기나 모든 것들을 다 사기당한 피해자들을 모든 걸 다 정부에서 보상해 줄 수는 없는 거더라. 뭐 이런 것들이죠. 아무쪼록 많은 국민들이 말도 안 되는 피해를, 말도 안 되는 사기를 당하지 않게끔 정부가 좀 처벌이 강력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참 전 사기를 당해서 피해를 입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좀 숨통이 트이고 좀 해결책을 찾았으면 좋겠는데 참 말처럼 쉽지 않더라는 거. 그리고 아무쪼록 조심, 또 조심하고 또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아무쪼록 정말 이 사기가 난무하는 시대, 난무하는 사기꾼 나라가 떵떵거리고 사는 세상에.